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1인 크리에이터 되기. 벌써 여러분들과 10번째 시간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구독자 검색 가능성 높이기에 대해서 배워보는 첫 번째 시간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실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과 살펴볼 내용은 구독자 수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수를 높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의 진정성을 담아서 유튜브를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텐데요. 일단 처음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될 부분은 자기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주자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이 좀 어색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크리에이터가, 방송하는 사람이 편안하고 진정성 있게 행동할 때 시청자는 더 깊이 소통한다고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편안한 옷을 입고 자연스러운 자세와 위치에서 촬영을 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연습 또 연습을 해서 카메라 앞에서 여러 번 연습을 하고 게시하기 전에 가족과 친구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여러분들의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맞는지 한번 스스로 체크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사명선언문을 작성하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채널을 시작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요. 목표, 그리고 제작할 컨텐츠 유형, 시청자가 기대할 수 있는 컨텐츠를 짧은 선언문을 작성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널만의 특징, 개성, 시청자가 관심을 가지고 채널을 다시 방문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이것을 짧게 선언문으로 작성을 한다 라고 하면 여러분 스스로 기획을 하고 준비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용이하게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부분은 바로 일관성을 유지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부분은요. 정기적인 업로드 일정을 유지하자라고 하는 것인데요. 팬들이 새 컨텐츠가 업로드되는 시점을 알 수 있도록 주간 업로드 일정을 따르는 것이 권장됩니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 매주 수요일, 매주 월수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특정한 요일, 시간에 올라간다 라는 업로드 일정을 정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일주일 중 하루 이상을 기본 업로드 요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채널 배너라든가 채널 예고편, 동영상의 일정을 추가해서 팬들에게 신규 동영상 업로드 시기를 알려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유사한 인트로 그리고 outro를 사용하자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에서 시그니처가 되는 인사말, 맺은말을 사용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커뮤니티, 여러분들의 유튜브 브랜드에 있어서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 재밌고 쉬운 방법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유사한 인트로, 유사한 outro를 사용하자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시청자에게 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라고 요청하고 또 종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채널에 대한 알림 설정까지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밌고 독특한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컨텐츠나 브랜드에 관련된 약어 또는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낸 단어든 상관없이 특정한 단어를 커뮤니티 내에서 사용하게끔 함으로써 해당하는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청자들이 동질감 그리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게 하자라는 것이고요. 또 시청자에게 의견을 물어보자 라고 하는 건데요. 허심탄회하게 어떠한 것을 하고 싶은지 시청자에게 다가가서 시청자가 좋아하고 기대하는 컨텐츠에 대한 의견을 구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을 요청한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시청자에게 채널 구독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가 채널을 구독하면 여러분들의 새로 업로드한 컨텐츠가 시청자의 구독 페이지에 표시가 될 것이고, 또 동영상 끝부분 또는 채널 예고편 영상을 만들 때 내 채널을 구독하면 내 채널에 올라오는 새로운 컨텐츠의 업로드 소식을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알려주는 것이 좋죠. 그러면 사람들이 아, 내가 구독 버튼을 누르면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새로운 컨텐츠를 얻을 수 있다 라는 부분도 참고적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시청자에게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달라 라고 요청할 수가 있는데요. 자, 종 모양 아이콘을 누른 구독자는 업로드, 실시간 방송 알림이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청자는 채널의 모든 알림을 받을지 받지 않을지 아니면 맞춤 설정에 따라 받을지 선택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종 모양을 누르면 맞춤 설정에 따라 받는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팬들에게 종 아이콘을 누르면 채널의 최신 소식을 알 수 있다. 여러분들의 시청자가 채널의 최신 소식을 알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검색 가능성, 유튜브의 검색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튜브는요, 각 시청자가 보고 즐길 가능성이 가장 높은 동영상을 소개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1분에 유튜브에서 400시간이 넘는 동영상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의 추천 시스템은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자, 시청자 개인마다 다양한 관심사가 있겠죠. 그 다양한 관심사에 맞는 동영상을 찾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사람들이 마음에 드는 동영상을 더 많이 보게 해서 유튜브를 꾸준히 방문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유튜브의 목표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는요, 크리에이터가 제작하는 동영상 유형에 대해서 특정한 형식을 선호한다 라고 기억하시지 마시고요. 그저 최선을 다해 유튜브에서 원하는 가이드라인을 맞췄는지, 그리고 시청자들이 관심 있는 관심사의 컨텐츠가 맞는지에 따라서 첫 번째 동영상 피드에 소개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올릴 때 예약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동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라 특정한 요일, 특정한 시간에 업로드할 수 있도록 예약 기능을 걸어둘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동영상은 미등록 상태가 되겠죠. 근데 미등록 상태를 했다가 공개로 전환한다 라고 해서 불이익이 있느냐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업로드를 했다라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공개로 바꿔서 동영상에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들어오는지, 반응이 어떤지, 이러한 공개 설정 이후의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에서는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영상을 추천해 주느냐? 시청자가 보는 영상은 무엇이고 보지 않는 영상은 무엇이고, 또 시청자의 동영상 시간, 좋아요와 싫어요의 버튼 누른 부분, 관심 없은 의견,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추천해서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이 무엇을 좋아하느냐에 신경 쓰기보다는 시청자가 무엇을 좋아하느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청자에게 관심을 가져서 제작을 하고 촬영하고 업로드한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동영상을 볼 것이고 자연스럽게 유튜브의 알고리즘도 따라오게 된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의 특징 중 하나는 변동성과 계절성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채널의 실적이 바뀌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날 시청자에게는 선택지가 아주 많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내 컨텐츠의 열광! 꼭 봐야지! 이렇게 했는데 다음 주면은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쓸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어떤 변동성, 계절성에 따라서 약간 시기를 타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한두 번 업로드했다라고 해서 성급하게 아, 나는 유튜브가 안 맞나 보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요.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채널에 대한 실적을 검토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은 채널에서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본다라는 거죠. 자, 채널을 시작할 때는요, 모든 종류의 동영상을 자유롭게 시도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랫동안 비슷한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참여도가 예전만 못하다라는 것을 느낀다라고 하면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가 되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최고의 동영상 형식이다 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있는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컨텐츠를 띄어서 참여도를 유지 또는 성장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의 검색 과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살펴볼게요. 자, 유튜브의 검색도 구글의 검색 엔진과 마찬가지로 키워드 검색어, 사람들이 이제 키워드로 검색할 거 아니에요? 그 키워드 검색어와 가장 관련성이 높은 결과를 상단에 노출시킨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목, 설명, 동영상 컨텐츠가 시청자의 검색어와 얼마나 일치하는지 여러 요인을 바탕으로 동영상의 순위를 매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분석이라고 하는 페이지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내 채널을 어떻게 유입하는지, 유입되는 경로를 분석하고 가장 관련성이 높은 검색어를 동영상으로 제작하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특정한 검색어에 대한 어떤 최적화라는 것은 없고 특정 동영상의 시청 시간 등 여러 가지 지표를 고려해서 유튜브 검색 순위가 결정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관련성이 있다 라고 하면 자세한 설명을 한 단락에서 두 단락 길이로 작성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번역 도구라는 것을 사용해서 전 세계의 시청자에게 도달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기는 많고 경쟁은 덜한 검색어의 검색 결과를 살펴보면서 새로운 동영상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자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인기탭. 인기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면, 자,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가 보시면 두 번째 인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면 유튜브의 인기 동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기 동영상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떤 동영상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유튜브 검색 작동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is series of videos about how YouTube's search and discovery system works. In this one, we're taking a look at search itself. Like Google's search engine, YouTube search aims to surface the most relevant videos and channels according to what people type in the search box. The results aren't just based on the most viewed videos. Videos are ranked on things like how well the title, descriptions, and video itself match each query. Beyond that, we look at which videos have driven the most watch time and engagement for a search phrase. So, what can you do to help your videos get found in search results? Consider the following. Use relevant search terms in your titles and descriptions. Try looking at Google Trends to see which words people are searching for. What's key here is being relevant. Don't try to trick viewers or they may abandon your video early, and that could hurt its performance in the long run. Write full descriptions, up to 1 to 2 paragraphs. Some creators only put their social media links in the description, potentially missing out on a lot of extra views. Pay attention to trending and seasonal topics and consider making videos around those, especially within your own content category. Okay, so that's YouTube search, but what about suggested videos? Next, let's talk about how they work and what you can do to help your videos get discovered there. Click here to watch the next video, or go back and learn about how the algorithm follows the audience.
네, 이렇게 유튜브 검색 작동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 이번에는 추천 동영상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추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은 시청자 개인의 이전에 시청한 활동 혹은 이전에 댓글을 달았다거나 검색한 내용들이 있겠죠. 그러한 이전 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시청자가 다음에 보고 싶어 할 만한 동영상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사용량 연구 결과에 따르면 추천을 받을 때 동영상을 훨씬 더 많이 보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청자의 참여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순위가 매겨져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가 현재 동영상과 함께 보는 동영상 또는 관련이 있는 주제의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떠한 걸 검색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특정한 검색어가 있겠죠.
가성.
그러면 이 영상에 대한 이렇게 추천 동영상이 이렇게 쭉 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블루투스 이어폰 검색하니까 뭐 학생용 태블릿 추천 이런 식으로 추천되는 영상들이 이어서 보여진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영상들도 제가 평소에 시청하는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영상을 너가 보지 않을까라고 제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추천 동영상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노출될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 거고요. 추천 동영상에 이제 노출이 되기 위해서 시청자가 다른 동영상의 시청을 독려하는, 그러니까 내 채널에 있는 다른 컨텐츠도 봐라, 이런 식으로 클릭 유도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결말 부분이 너무 길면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시들해질 수 있기 때문에 동영상의 결말을 어떻게 맺을 것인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재생 목록, 링크, 카드, 최종 화면을 사용해서 다음 동영상을 추천을 이어서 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유기적으로 연결된 동영상 시리즈를 제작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추천 동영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유튜브의 추천 동영상은 어떠한 방식으로 작동되는지 살펴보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ey, welcome to this series of videos about how YouTube's search and discovery system works. In this one, we're taking a look at suggested videos. These are videos YouTube recommends based on what viewers were watching beforehand, related topics, and past watch history. You can find them on the right side of the watch page, below the video you're watching on the mobile app, and as the next video to autoplay. Suggested videos can be from any channel, including more from the one you're watching. What can you do to get your videos suggested to more viewers? Consider the following. Make a strong call to action. Suggest they watch another video in your series and really sell them on why. Be mindful of long endings, as they might delay viewers from watching more. Use playlists, links, cards, and end screens to suggest the next video. Okay, so that's suggested videos, but what about the home screen? Where is home, and what can you do to help your videos get discovered there? Click here to watch the next video, or go back and learn about
네, 이렇게 유튜브 추천 동영상에 대한 작동 방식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모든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번 시간에 이어서 구독자 검색 가능성 높이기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긴 시간 동안 수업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